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오늘은 봄철 중풍을 예방하는 탁월한 효능이 있는 방풍나물로 새로운 요리 두 가지를 해보겠습니다. 방풍나물을 이백 그램씩 이백 그램씩 사백 그램을 준비를 했는데요. 먼저 이백 그램을 가지고 먼저 요리를 할 건데요. 우리가 보통 보면 방풍나물을 그냥 물에다 삶잖아요. 오늘은 제가 삶지 않고 맛나게 요리를 하는 걸 보여드릴 건데요. 방풍나물이 또 짤막짤막하게 되어 있는 것도 있지만 제가 산 방풍나물은 조금 길쭉해요. 그래서 이거를 먹기 좋은 크기로 가위로 잘라줄게요. 방풍나물은 방풍이란 이름 중풍을 예방하는데 아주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방풍나물은 칼륨과 칼슘, 인철, 무기질 성분이 많고 비타민 B가 많습니다. 그리고 베타카로틴 성분도 많은데요. 특히 관절염이나 뼈 건강, 눈 건강과 혈행 개선에 아주 좋아요. 지금 올리브 오일을 네, 이렇게 넣어서 무쳐줄 거예요. 올리브 오일을 세 큰술을 넣어서 무쳐줄게요. 이렇게 올리브 오일에 살짝 묻혀서 이거를 삶지 않고 쪄줄 거예요. 찜기에 물을 오백 밀리리터를 넣어주고요. 물을 끓여줘요. 네, 찜기에 물이 끓고 있는데요. 불을 잠시 꺼주고요. 찜기를 올려주고 요 위에다가 방풍나물을 올려주세요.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올려주고요. 네, 이렇게 해서 뚜껑을 덮고 육 분만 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육 분이 됐는데요. 한번 볼까요? 네, 아주 방풍나물이 파릇파릇하니 잘 쪄졌지요? 잘 쪄진 나물을 그릇에다가 옮겨둘게요. 약간 식은 이제 이걸 넣어서 무칠 거예요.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방풍나물이 맛과 향이 살아있습니다. 또 방풍나물 이백 그램을 가지고 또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줄 건데요. 이렇게 썰어 놓고요. 생콩가루인데요. 슬슬 뿌려서 쪄줄 거예요. 생콩가루를 여섯 큰술 넣어줘요. 콩가루가 약간 푸르스름하지요? 이거는 콩이 약간 푸른색이 나는 콩을 빻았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해서 찜기에다가 이것도 딱 육 분만 쪄줄게요. 찜솥에 물을 조금만 채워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물이 끓으면 또 쪄줄게요. 찜기에 반드시 면보를 깔아주고요. 여기다가 콩가루에 묻혀놓은 방풍나물을 올려주세요. 찜기에 면보를 깔아야지 콩가루가 밑으로 구멍으로 빠지지 않아서 물이 넘치지 않아요. 찜솥에 물이 끓고 있는데요. 찜기를 올려서 딱 육 분만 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딱 육 분이 됐는데요. 불을 끄고요. 한번 볼까요? 네, 아주 맛있게 잘 쪄졌지요? 잘 쪄진 방풍나물을 네, 여기 볼에다가 넣어주세요.
이대로 드셔도 좋아요. 그렇지만 또 소스를 만들어서 묻혀서 먹으면 더 맛있지요. 그러면 이제 양념을 해줄 건데요. 네, 이렇게 지금 방풍나물을 두 가지를 쪄서 해놨잖아요. 콩가루 찜과 그냥 올리브 오일에 찐 거, 이 두 가지를 각각 다른 소스를 만들어서 무쳐낼 건데요. 한번 어떻게 무쳐내는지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소스를 만들어 줄게요. 고추장 소스를 만들어 줄게요. 고추장을 두 큰술을 넣어주고요. 하나는 고추장을 무칠 거고 또 하나는 다른 소스를 무칠 건데요. 매실청 한 큰술 넣어줘요. 고추장에다가 매실청을 넣으면 초장이 되어져요. 그래서 고추장 초장 무침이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고추장 소스를 해 놓았고요. 또 하나의 소스를 만들 건데요. 이거는 고운 소금 이분의 일 작은술 넣어주고요. 유자청을 두 큰술 넣어줘요. 그리고 여기도 매실청을 한 큰술 넣어줘요. 이렇게 해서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통깨를 잘 빻아 놓은 거를 깻가루를 한 큰술 넣어서 섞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소스가 다 만들어졌는데요. 먼저 콩가루 무침에 유자청 소스를 넣어서 묻혀줄게요. 네, 이렇게 이제 무친 거를 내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내서 먹으면 유자청 무침은 또 상큼하니 아주 맛있습니다. 네, 이거는 올리브 오일에다 쪄놓은 방풍나물에 고추장 소스를 넣어서 무쳐줄게요. 우리가 보통 보면 방풍나물은 삶아서 초고추장에다 많이 무쳐서 먹잖아요. 바로 이제 그 맛이긴 한데 올리브 오일에다가 이거를 쪘기 때문에 또 색다른 맛이고 아주 맛있습니다. 여기에도 깻가루를 한 큰술을 넣어줘요. 삶지 않고 이렇게 찌잖아요. 그러면은 정말 맛과 향이 살아있어서 너무 맛있어요. 방풍나물이. 네, 오늘 방풍나물을 네, 두 가지 방법을 새롭게 요리하는 걸 보여드렸는데요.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완성된 방풍나물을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을 먼저 먹어볼까요? 네, 유자청 소스 무침을 먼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때요? 맛있겠죠? 유자청의 상큼한 맛이 너무 맛있고 콩가루 무침이기 때문에 또 단백질을 섭취를 함으로 인해서 굉장히 고소한 맛이에요. 그러면 올리브 오일 초고추장 무침을 또 맛을 볼까요? 올리브 오일 초고추장 무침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먹는 방풍나물의 초고추장 맛과 아주 또 색다른 맛이에요. 한번 꼭 따라 한번 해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오늘 방풍나물을 물에 삶지 않고 찜으로 두 가지 요리를 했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